안녕하세요. 오늘 시간에는 이제 오늘 시간에는요, 제가요, 제가 이게 처음이에요. 오늘 시간에 할게요. 그냥 이런 그릇을 만들 겁니다. 이런 그릇은 만들기가 좀 쉬워요. 네, 일단은 이 그릇을 만들 건데요. 그릇을 여기다 놓고 좀 이따 끝날 때, 거의 끝나는 시간에 이거를 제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건 있어야 됩니다. 이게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한 것만큼 한 이 정도를 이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색연필에서 파는 건데요. 꽃 전용 지점, 이게 지점토입니다. 지점토. 이제 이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동그라미를 일단 만들어 주시면 돼요. 아이고, 이렇게 동그라미, 동글동글하게 동글동글하면서 이렇게 하고 또 이제 꾹, 꾹 눌러주시면 돼요. 동그래지죠? 그때 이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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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동그랗게요. 이 정도까지. 다음에 여기다가 이게 되게 얇아야 돼요. 이 정도라서 이거랑 이거랑 비교가 잘 되거든요. 일단은 여기 이만큼 있어요. 일단 이거를 여기다가, 일단 이거는 여기다가 놓고 위에 이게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서 나는 몰라 너는 아니 내가 누군지 나는 아는 모습 아기 공연들리 나는 몰라 너는 아니 내가 누군지 내 생이 아기 아기 공연들리 정말 그말 세번 네버 나는 몰라 너는 아니 나는 네 말씀 들는지 참 그래서 못해 그런 거야. 울음을 깨고 일어나. 이렇게 안 붙을 때가 있어요. 제 노래 좀 부르는 거예요 지금. 떠나요.
이렇게 생각은 이렇게 그죠? 음, 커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만들어졌습니다. 뒤에가 아니, 색깔을 일단은 해야 되는데 그냥 안 하려고요. 이만큼이에요. 이만큼 덩어리가 있어요. 하트 같지 않아요? 이렇게 머리카락이 있어요. 꽂혀 게 이만큼을 자르려고요. 안 이상하려나?
거침없는 주사와 진상의 끝판왕. 십팔 년 된 저의 여자 사람 친구입니다. 그래도 나 정도면 무난하고 괜찮은 남자 아닐까? 꼭 떨려야 남자가 아니거든. 어떻게 맨날 떨리니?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네가 자꾸 여지를
음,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잠시만요. 테이프가 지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효성화재 무배당 운전보험 동력 노래
귀 안 해도
나도 모르게 발생하는 수많은 그래서 운전자 보험이 꼭 필요합니다. 교통사고 처리전금 삼천만 원 한도 실손보상, 법원판결금액 벌금 이천만 원 한도 실손, 기도시 자동차 사고 변호사 선임비용.
일단은요, 이 테이프로 이제 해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한 다음에요. 이렇게 한 다음에
새로워졌어요. 깊고 풍부한 초콜릿으로 더 맛있어진 더시 키스. 처음 만남의 즐거움에 빠져보세요.
됐다.
새로워진
됐어요. 이렇게 딱 여기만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만 이렇게 하면 하트 이 꽃 전용종 이거는 일단 여기다 놓고요.
시간을 위해서는
제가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되게 이상해요. 누가 봐도 이건 이상하잖아요.
호반건설은
그래서 좀 이상하고 이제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우, 냄새가 너무 지독해요.
이십오 년 동안
이게 매니큐어예요. 솔직히 이게 매니큐어라서 이 빼면은 안에 이렇게 돼 있어요.
행복한 집을 짓는 일만큼 가치 있는 일은 없으니까요. 호반건설. 남다른 안락함에 하이브리드급 연비에
이게 네모네요. 제가 나중에는 이걸 만들 건데요. 이렇게 이제 미니어처를 제가 소개를 아까 전에 하려고 했는데 미니어처가 안 보이는 거예요. 어, 일단은 이것부터 한 다음에 제가 한 몇 분 뒤에, 아, 한 다음 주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세상을 사로잡은 아름다움. 일상의 오늘날 십팔 세기 프랑스의 화려하게 빛난다.
이게 이렇게 부서져요.
일상의 아름다움. 삶 속에 새겨진 일상의 예술을 만나다.
이렇게, 이렇게.
세계 최초로 선보이는 프랑스 장식예술박물관 특별전 파리 일상의 유혹.
어, 이제 다 만들면 돼요. 이 테이프를 썼는데
이 전시는 악사다이렉트, 대한항공, 페리에 조의 라두레와 함께합니다. 정화일로 발붙이게 우리가 먼저 터뜨립시다, 장관님.
이렇게 아, 자, 그리고 이제
총장님.
그럼 안녕. 나중에 봐요.